어느 마을에 한 부자가 살고 있었는데 그 해의 농사가 너무 잘 된 겁니다. 소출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이 부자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인데 부자가 뭐라고 생각하냐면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렇게 생각해요. 이어지는 십구 절에 보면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 이야기를 모르고 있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비유의 이야기를, 이 비유의 결론을 모른다고 한번 가정해 보죠. 그러면 이 부자가 꿈꾸고 있는 삶, 이 부자가 누리고 싶어하는 이 삶, 많은 것들을 곳간에 쌓아두고 더 이상 일하지 않고 놀고 먹고 마시면서 살아가는 이 삶, 어떠실 것 같으세요? 우리가 이 이야기의 결론을 알고 있어서 이 이야기에 대해서 조금 반감을 갖고 있는 거지, 만약 이 이야기의 결론을 모른다고 생각해 보면 어쩌면 이 부자가 꿈꾸고 있는 이 삶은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그토록 바라고 원하는 삶의 모습이 아닐까요? 어쩌면 저도 그렇고 성도님들도 그렇고 한 번쯤은 꿈꿔봤을 삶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다 알다시피 이 비유 속에서 하나님은 이 부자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인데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게 이 비유의 결론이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비유 속에서 눈여겨보아야 할 중요한 하나, 중요한 한 가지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지금 쌓아두고 살아가는 것, 즉 탐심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것 같지만 도대체 그 탐심이 왜 발동하는가? 왜 그렇게 사람들은 자기 안에 있는 탐심을 버리지 못하는가에 대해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인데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이 죄악된 탐심, 우리 가운데 탐심이 발동하는, 사람이 탐심을 버리지 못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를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신의 소유가 자신의 생명을 지켜줄 것이라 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뭔가를 계속 쌓아두고 있으면 이것으로부터 내 안전이 보장되겠지. 우리가 뭔가 소유를 쌓고 재산을 쌓고 재물을 쌓아두면 이것으로부터 내 나는 안전하게 지켜질 거야. 보호받을 거야.
우리 모두에게는 안전에 대한 보장에 대한 욕구가 있어요. 저도 그렇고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사람의 기본적인 욕구예요. 사람은 안전하게 살길 원하고요. 안전하게 보장받기를 원해요. 그런데 우리의 죄악된 마음은 그것을 자꾸 무엇으로부터 찾으려고 하냐면 내가 쌓아둔 것, 내가 축적해 놓은 것, 내가 이루어낸 걸 보면서 나는 안전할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더 모으고 더 많이 모으면 나는 안전해지겠지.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거 아니라고. 그거 아니라고. 우리의 생명은, 우리의 안전은 누구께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다. 너가 쌓아둔 그 재물이 너의 안전을 보장하는 게 아니야. 너의 안전은 하나님이 보장하시는. 너는 하나님이 지키는 거야. 우리가 예수님께서 받으셨던 시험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그러면 예수님이 받으셨던 이 두 번째 시험에서 딜레마가 발생합니다. 사단의 두 번째 시험이 무엇이었는지 마태복음 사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인데, 어, 마태복음 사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단이 예수님을 유혹하고 사단이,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하면서 뭐라고 시험했냐면 뛰어내려봐. 뛰어내려봐. 하나님이 널 지켜주신대잖아. 하나님이 너의 안전을 책임져 주신대잖아. 뛰어내려봐. 괜찮아. 다시 우리의 일상으로 돌아가서 우리의 안전을 하나님께 맡기기를 원하시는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겪으셨던 이 두 번째 시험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 한 주 동안 무엇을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며 살아가야 할지를 함께 나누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사단은요, 마귀는 경건의 가면을 쓰고 우리를 유혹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사단이 예수님을 유혹하는, 시험하는 장소가 어디냐면 마태복음 사 장 오 절에 보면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학자들은 이 장소가 제사장들이 아침 제사를 알리기 위해서 나팔을 불던 성전 외벽의 남서쪽, 남서쪽 코너일 가능성이 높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런 거예요. 제사장들이 아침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고, 어, 백성들은 성전 뜰 안으로 열심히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그러면 그 성전 꼭대기에 예수님이 서 계시다가 사람들이 많이 모였을 때 폴짝하고 뛰어내리셔서 천천히 이렇게 슬로우 모션처럼 천사들의 이렇게 받침을 받아서 이렇게 무사히 내려오셔서 성전 마당에 착지하시는 것. 놀라운 표정 아닙니까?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놀라운 일이잖아요. 더 나아가서 이 사단인, 사단은 무엇으로 예수님을 시험하고 유혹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면서까지 시험해요. 이 사단이 인용한 말씀이 시편 구십일 편인데 시편 구십일 편 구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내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시편 구십일 편의 말씀은 여호와의 성전에 거하는 자들의 인생에 어떠한 위협으로부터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거라는, 성전 안에 거하는 자들은 자들의 안전을 하나님이 보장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거든요. 사단은 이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이 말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사단은 머리에 뿔을 달고 위협적인 모습으로 우리를 공격하지 않아요. 사단은 지금 매우 경건해 보이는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매우 경건해요. 하나님이 너에게 그렇게 약속하셨잖아? 그럼 그 약속을 한번 증명해봐. 그러나 예수님은 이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십니다. 왜 그렇죠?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 마귀의 말을 듣고 성전에서 뛰어내리셨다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호하시기 위해 천사들을 보내시겠죠. 그럼 마귀의 유혹을 따라, 마귀의 이야기를 따라 성자와 성부가 움직여 다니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즉 모든 만물의 하나님이 피조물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마귀의 뜻에 하나님께서 지배받으신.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하는 매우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무리 표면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같고 설령 그것이 경건해 보인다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지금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지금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받으셨던 두 번째 시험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호하실 능력이 있으신가 없으신가, 그거에 대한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은 얼마든지 예수님을 보호하실 능력이 있습니다. 관건은 뭐냐면, 중요한 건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뛰어내시 내리시는 그 일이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요? 하나님이 정말 바라시는 일인가? 결국 이 시험은 누구의 뜻이냐가 더 중요하다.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를 유혹하는 사단의 시험은 어디에 있냐면, 너는 지금 누구의 뜻을 따르며 살겠느냐 하는 겁니다. 너의 주인은 누구냐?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살고 있는가? 아니면 너 자신의 뜻을 따르며 살고 있는가? 아니면 사단의 유혹을 따라 사단의 뜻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어, 뜻이 무엇인지를 잊어, 잊으신 적이 없으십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그 사명을 이루심에 있어서 아버지께서 안전을 책임져 주실 줄을 믿고 아버지의 뜻만을 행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있어서 아버지가 나를 보호하실까 보호하지 않으실까를 예수님은 걱정하시거나 염려하실 필요도 없고 그럴 이유도 없으셨다는 거예요. 그걸 예수님이 친히 테스트할 필요가 없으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요, 오늘도 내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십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분명하신 약속이에요. 그런데 이 말이, 이 약속이 우리에게 고난도 안 찾아오고 어려움도 찾아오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땅을 살면서 우리는 때로는 여러 고난의 때를 겪고 어려움의 때를 겪지만 설령 우리가 도대체 나한테 이런 어려움이 왜 찾아왔을까, 이런 고난이 왜 일어났을까, 그 이유를 전혀 모를 때도 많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뭐예요? 그때에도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겠다는 거예요. 그 순간에도 하나님 나를 떠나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내게 찾아오는 어려움이, 내 인생에서 만나는 고난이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지 않는다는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내게 찾아오는 질병이 하나님께서 나의 안전을 책임지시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그때에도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고 나를 보호하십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설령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이러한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이 한 주를 담대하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에게서 우리가 버려야 할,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두 가지의 모습이 있습니다. 아, 그 첫 번째 한 가지의 모습이 뭐냐면 하나님을 시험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십시오. 마태복음 사 장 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사단의 유혹을 물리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아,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구절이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의 말씀인데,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의 말씀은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사에서 시험한 것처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도대체 마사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르비딤에 도착했을 때 마실 물이 없다고 뭐 목마르게 됐다고 기록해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합니다. 다 죽게 됐다고, 목말라 죽게 됐다고, 마실 물이 없다고 하나님을 원망해요. 그때 하나님께서 호렙산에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하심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그 후에 모세는 그곳의 이름을 시험하는 곳이라는 의미에서 마사라고 부르는데, 그 이유는 출애굽기 십칠 장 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기 때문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려고 하셨어요. 그런데 거꾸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향해서 시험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계시기나 하신 겁니까? 하나님 정말 우리 중에 계십니까? 그러니까 우리, 우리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요, 하나님께서 내신 인생의 시험들을 치러가면서 우리가 믿음의 성숙의 성장을 거듭해 가야 하고 더욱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그 상황을 맞닥뜨리면 우리에게 물이 떨어지거나 우리에게 먹을 것이 떨어지거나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위협에 휩싸이게 되면 우린 제일 먼저 뭘 묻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기는 하시는 겁니까? 우리 그렇게 하나님을 시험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내가 겪는 상황 속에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그 상황 속에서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떠나고 나를 등진다 할지라도 그때에도 누구는 함께 계십니까? 하나님은 함께 계십니다. 그러니 그 순간을 만났을 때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함께 계셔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떠한 어려움의 순간에도, 어떠한 고난의 때에도 우리는 그렇게 고백해야 돼요. 우리가 갖지 말아야 할 두 번째 모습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나 자신의 개인 호신용 부적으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개인 호신용 부적이 되면 안 돼요. 세상의 사람들이 부적을 왜 쓸까요? 본인의 안전을 위해서 쓰죠. 그런데 그 앞에 전제를 붙여야 됩니다. 사람들이 부적을 쓰는 이유는 내가 어떻게 살든 그 부적이 내 안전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적을 씁니다. 그러니까 부적 하나 써놓고 나는 그냥 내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그래도 내게 부적이 있으니 나를 지켜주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개인, 개인 호신용 부적으로 사용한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나의 삶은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뜻이든 아니든 내가 살고 싶은 대로 막 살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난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어떻게 살든 나는 안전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어떠하든 하나님이 약속이 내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셨으니까 나는 괜찮아 라고 하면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은 내게 부적처럼 되는 겁니다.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하면서 시편 구십일 편을 인용했는데 여호와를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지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겠다는 약속은 아닌 거예요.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이 이러한 사단의 유혹이었든, 아, 유혹이었죠. 놀랍게도 예수님의 공생애의 마지막도 이러한 유혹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의 마지막 사역이 무엇이었습니까? 십자가였잖아요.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보면서 사람들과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 무엇이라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희롱했냐, 희롱했냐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이 절을 보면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라고 얘기해요. 공생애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예수님께서는 마귀의 유혹과 동일한 유혹을 받으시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면 내려오라는 거예요.
예수님 내려오실 수 있으세요. 예수님 내려오실 수 있죠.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 내려오실 수 있습니다. 로마 군인들, 병정들 하나님의 천군 천사로 다 쓸어버리실 수 있으십니다. 얼마든지 자기 자신을 위해서라면 그 고통에서 벗어나실 수 있고요. 내려오실 수도 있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요? 저와 여러분 때문에요. 우리들 때문에. 저와 여러분 때문에 예수님은 그 모욕과 그 조롱과 그 유혹을 당하면서까지 십자가에 계속 달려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위를 위한 부적으로 사용하지 마세요. 도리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게 주신 오늘의 소명을 발견하시고 찾으십시오. 그리고 그 소명을 발견하고 찾으셨다면 순종하십시오. 내게 일어나는 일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시험하지 마시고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나를 버리시지 않으시는 하나님, 나를 떠나지 않으시는 하나님, 나의 피난처요 산성이요 도움 되시는 하나님을 확신하며 내게 주어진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안대욱 선교사님을 아시는지요? 모르시죠? 저도 잘 모릅니다. 책을 보다가 만난 선교사님입니다. 안대욱 선교사님인데 본명은 차영규 선교사님이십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에 태어나셨어요. 어, 총신대학교를 졸업하고 어, 미국 웨스트민스터 신학교를 팔십칠 년에 졸업하십니다. 그리고 미국 템플대학교 영어 교육학 박사 과정을 마치세요. 매우 뛰어난 인재죠. 수재죠. 그런데 이런 분이 돌연 천구백구십 년 일월 십구일에 중국으로 들어가시게 됩니다. 중국 교회가 급속도로 부흥하고 있었는데 그 중국 안에 제대로 교육받은 중국 교회 지도자가 없음으로 인해서 이단들이 확장하고 또 이 신비주의 극단적인 이런 신앙인들이 양성되어지는 이 중국 교회의 안타까운 현실을 바라보고 어, 중국에 대한 마음을 품고 중국의 성경적인 지도자를 양성하고 성경적인 교회를 세우고자 북경으로 가시게 됩니다. 거기서 한참을 사역을 하셨는데 북경에서 십이 년간 사역을 해오시던 어느 날 이천이 년 사월 십삼일, 이천이 년 사월 십삼일 밤 열한 시쯤에 성경 공부를 마치고 돌아오시던 중에 뒤에서 덤프트럭이 들이받아서 그 자리에서 사십오 세라는 젊은 나이로 순교하시게 됩니다. 교통사고를 가장한 중국 공안의 살해일 가능성이 높다고 그래요.
이 안 선교사님의 장례가 치러졌습니다. 어, 이 선교사님의 장남, 그 당시 열다섯 살이었던 그 제이슨이라는 그 아들이 아버지의 비문에 이렇게 기록했다 그래요. 주님을 사랑하는 충성스러운 종, 어, 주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아 내가 원하는 바 나의 생명을 중국에 바칩니다. 어, 그리고 이 선교사님이 늘 가지고 다니셨던 성경책에는 그 맨 앞 표지에 이렇게 이런 글이 붙여져 있었다고 그럽니다. 첫째, 아무리 그 어떤 고난과 핍박과 위협이 닥쳐와도 주님이 허락하신 때가 아니면 생명을 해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는다. 둘째, 그 어떤 고난과 핍박과 위협이 닥쳐와도 주님께서는 주의 종을 복음 전파하는 곳에 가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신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하루하루가 우리 자신의 육체적인 생명을 지키느라 급급한 인생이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돈이, 소유가 혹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 어떠한 것이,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이 내 안전을 보장하는 것 아닙니다. 더욱이 나의 영혼을, 영생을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도리어 천하를 얻는다 한들 영생을 잃으면 무엇하겠냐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되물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나에게 주신 오늘의 사명을 깨닫고 발견하며 순종함으로 걸어갈 때 하나님의 말씀은 부적이 아니라 내게 주시는 분명한 하나님의 약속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복된 인생의 걸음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사랑하는 숭인의 모든 공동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